뭘, 뭐야? 응? 누굴 죽이라는 거지? 아, 혹시 괴롭히던 애를 얘기하는 건가? 어, 올라갈 수 있어요. 뭐야? <laughs> 어? 뭐지? 일단 괜찮아라고 물어봤거든요? 이거 누군지 모르겠는데 얘가 그 괴롭히던 애 같긴 한데 얘가 왜 죽었지? 헉, 뭐야? 아, 괴롭히던 애가 맞네. 얘는 왜? 자살했나, 얘도? 어, 선택지라니. 아, 아, 근데 쏘면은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원래 뭐, 당연히 뭐 복수하고 싶긴 하겠지만, 아, 이거를 쏜다고? 쏴야 되나? <laughs> 아, 이런 거 너무 그런데. 쏘면은 이 아빠도 지옥행 탈 것 같은데? 똑같은 사람 되니까. 관둔다? 헐? <laughs> 어, 원래? <laughs> 다시 하는 건가요? <laughs> 다시 하는 건가? 어? 뭐지? 어? 상황이 바뀌었는데? 이게 뭐야? 기회는 이미 줬어. 마침 잘 왔어. 이 녀석은. 헉!
아, 시간이 지났구나. 세월이 흘러서, 그만큼의 세월이 흘러가지고 제가 저렇게 커진 거고 사채업자로 된 거고. 헐. 어른이 되어도 쓰레기는 역시 쓰레기. 결국 한심한 양아치로 자랐군. 이걸 받아. 아, 쏘라고? 맘대로 해도 돼. 아니, <laughs> 그 갑자기 어... 아니야, 하지마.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순진해. 어? 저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예 영영 못 오나? 시험해봐서 미안해. 지옥에 갈 영혼은 이런 식으로 골라내지. 뭔가 묻고 싶, 뭔가 묻고 싶어? 녀석은 어찌 되지? 허무에게 보내진다. 다른 가망 없는 영혼들도 전부. 고르다니? 가망 없는 영혼은 이렇게 선별하지. 더러운 영혼은 환생시키지 않아. 아, 그러니까 워낙 쓰레기라 <laughs> 더 이상 뭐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보내버리는 거구나. 그치, 뭐. 내가 총 안 쏘길 잘했네. 넌 누구야? 악마다. <laughs> 악마야. 지옥의 문지기라고나 할까? 음... 이제 종착역에 다 왔네. 내릴까? 멋있어. <laughs> 오우. 아, 드디어 도착했다. 여기서 만난 이들과 다시 만날 일은 없을 거야. 작별 인사라도 하든가. 그래? 지옥에 떨어져 있, 지옥에 떨어지는 건 각오하고 있었죠. 하지만 내가 어찌했어야 할까? 지옥의 고통. 그걸 견뎌내야만 환생할 수 있다. 다음 생에나 똑바로 살려나? 난 열 살도 안 되었다고. 난 꼭 환생할 거야. 근데 얘는 뭐 고아고 뭐 먹을 게 없었으니까 쟤는 어떻게 좀 되지 않을까? 너는 딸을 구하러 허무에 가려는 건가? 어떻게 가는지 알아? 모른다. 어리석긴. 무작정 지옥에 왔어?
못 본 척 못하겠군. 악마가 왜 이렇게 착해? <laughs> 너무 착한데? 삼도천까지 안내할게. 그 정도밖에 못 도와주지만. 오, 네가 한심해서 인심 쓰는 것뿐이야. 자, 가죠. 되게 착하다. <laughs> 악마 맞아? 츤데레. 안 깨어난다고? 고양이? 역시. 설마 그 조그맣, 아니다. 얘가 아까 커져가지고 그 이상한 괴물이 된 거지. 아니네. 커졌나 보다. 아까 걔 아니에요? 같이 빨려 들어가네? 다행이야, 다행. 걱정했어. 미안해, 다 내 탓이야. 아무것도 없지만 편히 있어줘. 여기 손님이 온 건 처음이야. 응? 뭐라라는 거지? 뭐가 궁금해? 음, 여긴 허무야. 내가 태어난 곳이지. 정말 아무것도 없어. 되게 재미없겠다. 내 이름은 나이티. 허무의 악마야. 음. 집. 그건 무리야. 허무에서 나갈 순 없어. 어, 어쩌라고. 어떡해. 여기서 뭐해. <laughs> 할 게 없는데. 응. 정말 허무에서 못 나가? 허무에서 나갈 수 있는 건 나뿐이야. 하지만 지금은 힘이 없어 나가지 못하고 있어. 곰에게 얻어맞고 나선 왠지 식욕이 없어졌어. 아, 아까 걔 맞구나. <laughs> 커졌던 애. 왜 모두를 먹었지? 배가 고파서. 어쩌면 나는 밖에 안 나가는 게 나았을지도 모르겠다. 난 모두를 괴롭히기만 해. 아까 같이 빨려 들어간 애가 이렇게 돼가지고 아까 그렇게 괴물처럼 커진 거였나? 진화했나? 그 막 이상한 지렁이 같은 거에서. 너 나쁜 놈이야? <laughs> 대놓고. 그런 존재일지도. 절망을 먹을수록 힘이 솟아나는데 그러면 점점 나도 내가 무서워져. 음, 이제 어떻게 되지? 넌 이제 어떻게 되냐고? 글쎄, 설명하기가 어려워. 그런 것보다는 놀지 않을래? 여기서 뭐하고 놀아? <laughs> 뭐랄까? 숨바꼭질? 네가 술래야. 눈을 감아. 여기서 어떻게 숨바꼭질을 하지?
진짜로? 어떻게 한다는 거? 어, 여기다. 어, 뭐야? <laughs> 이상해. 술래잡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뭘까? 참. 가위바위보. 바위. 보. 가위. 아! 응? 뭐지? 이렇게 즐거운 건 처음이야. 이런 게 친구인가? 그래. 어, 공? 잠깐. 축구공? 음. 난 내가 살기 위해 절망을 먹어야 해. 내 안에 절망이 가득 차게 되면 나도 내 자신을 감당할 수 없어. 모두의 기억 속에 있던 여러 가지 요리. 참 맛있어 보이더라. 분명히 나는 먹어볼 수가 없겠지. 먹지 못할 거야? 그래, 절망 외에는 먹지 못할 거야. 음. 응? 양아치 아니야? 엥? 내 축구공? 헉! 뭐야? 음, 어? 왜 나도 이래? 이 애에겐 보물이었겠지. 음, 이 애는 실제론 노인일지도 몰라. 허무에서의 모습은 현실과는 다르지. 가장 행복했던 시절의 모습이 되는지도. 어쨌든 허무에 올 정도니 착한 영혼은 아니었겠지. 그래? 나는 왜 이래? 응? 배가 고파? 아, 응.
먹지 않고 살 수 있나? 음, 안 먹어도 괜찮아? 응. 근데 내 모습은 왜 이럴까? 헉! 더 느려졌다. 괜찮아? 들리니? 어, 어, 왜 이래? 헉! 울어. 역시나 너도. 음, 음. 여기가 삼도천이야. 그리고 이만 작별이고. 딸을 꼭 만나길 바래. 행운을 빌어. 음. 허무에 가면 다신 못 돌아와. 각오됐어? 그래. 두 번 묻지 않을게. 안녕. <laughs> 움직이는 거 맞나? <laughs> 아이고, 제가 이 녹화가 끊겨 있어가지고, 아, 아깝다. 여기 재밌는 부분을 살짝 놓쳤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말을 잘 안 해가지고 이 뱃사공 이름, 뱃사공 이름이 카론이거든요? 뱃사공이 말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까 되게 웃겼는데, 아, 이 장면을 다시 돌려보고 싶다. 이게 이어하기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가 재밌는 부분이에요. 어, 다행이다. 여기서부터 돼가지고 녹화를 순간 안 눌러서 <laughs> 뭐라고 말 좀 해보라고 이랬더니 얘가 뭐라고? <laughs> 잉? 뭐라고라고 네가 해버렸잖아. 말할 수 있었구나? 나도 입이 있거든. 겁에 질린 영혼들 뿐이라 내게 말을 못 거는 거지. 근데 네 놈은 당돌하구나. 허허허. <laughs> 내가 누구냐고? 카론. 지옥의 뱃사공 카론. 이 카론짱이래. <laughs> 아까 여기까지 했었죠? 놀랬어? 시간이 좀 남았으니. <laughs> 질문 커먼이래. 얘 옷이 막 물에 끌린다. 쓸려요, 쓸려. 질문이 안 되지? 응. 언제 도착해? 금방 혹은 영원이지. 상식적으로 저승에 시간 개념이 있을까? 음. 왜 이 일을 해? <laughs> 아니, 왜 이 일을 하냐니. 이 왜 질문이 왜 이래? 하하하.
태어날, 태어날 때부터의 천직이지. 해보고 싶어? <laughs> 허무에 가는 거 맞지? 그래. 아까 그 악마가 널 도와주라더군. 재미있어? 보통 영혼들은 윤회의 문으로 가거든. 허무에게는 가봐야 허무밖에 없어. 고양이 봤어? 고양이? 몰라. 너랑 무슨 관계가 있어? 음, 딸이 악마와 함께 허무로 끌려갔다고? 그런데 딸의 고양, 그런데 딸이 고양이의 모습이라니. 그랬구먼. 그건 허무의 악마야. 심심하면 낚시라도 해. 사양할 것 없어. <laughs> 여기서 무슨 낚시를 해. 진짜 되게 웃긴다. 신기한 녀석이 잡히면 좋겠군. 어? 응? 잡어. 음, 뭐야. 안 먹고 싶어. <gasps> 뭐야 이거. <laughs> 괴롭힐수록 맛이 좋아진대. 응? 영혼인가? 삼도천에 빠져 벌받는 영혼들이지. 뭐 수백 년 벌받다 보면 윤회의 문에 갈 수도 있겠지. 힘들게 헤엄치는 모습이 대단해. 음, 고생들 좀 하라고. 허무에 대한 정보. 허무란 말이지. 오염된 혼을 폐기하는 곳. 쉽게 말하자면 쓰레기장 같은 거야. 거기에 영혼은 윤회를 못하고 그냥 소멸되지. 음, 허무의 악마? 나도 녀석에 대해 많이 알진 못해. 단지 허무에 정착한 악마라고 하더군. 녀석은 허무에서 못 벗어나는 운명이지. 음, 윤회의 문? 지옥에 온 영혼에게도 기회는 주어지지. 죗값을 견뎌내면 이 배를 타고 윤회의 문에 갈 수 있어. 거기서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지. 즉, 환생하는 거야. 음, 되게 빠삭하다. <laughs> 딸을 구할 수 있나? 구하러 온 거잖아. 네가 하기 나름 아닐까? 서두르는 편이 좋을 듯 하다만. 그래, 슬슬 도착이야. 배가 움직이는 걸 본 적이 없는데. <laughs> 으, 뭐가 흘러.
되게 착하다, 뱃사공이. 도착이야. 아, 잠깐. 허무에 간다면 등불이 도움이 될 거야. 희망의 불이다. 사양 말고 가져가. 왜 이렇게 친절해요? 이상하게 친절하네. 악마 맞아? 그 등불이 켜진 동안은 안전할 거야. 어쩌면 돌아올 수 있을지도 모르지. 네가 왠지 맘에 들어. 만약 돌아온다면 마중 나오마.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어떻게든 되겠지. 힘내. 화이팅! <laughs> 가자. 되게 착하다. <laughs> 친구가 되면 좋을 것 같아. 아이고, 자꾸 위에 거 타이틀 눌린다. 헉? 뭐야? 이것이 허무의 입구? 입, 저 눈 같은데? 음, 누구냐? <laughs> 달팽이 같기도 하고. 응? 타야 되는데? 딸을 구하러 왔다. 딸? 최근 오염되지 않은 영혼이 하나 왔었지. 그 영혼일지도. 넌 누구지? 허무의 문이다. 허무로 들어가는 입구지. 음. 넌 곰의 모습이 아닌가. <laughs> 서로 놀랍지도 않, 웃긴다. <laughs> 동물이 와가지고 막 말.